이게 와, 다 그 기름 흡수하는 팥도 그거 넣어서 버려요. 이렇게.
시로다시 또 넣을게요. 만큼. Mix vegetable.
<laughs> 뭐해? <laughs>
먹었지.
거울 보고 있어? 거울에 누가 있어?
자.
가자, 가자. 내리자, 내리자, 내리자.
초코빵맛, 도킹짱, 안판맛, 바타코상, 크리무 판다짱, 안판만, 헬리콥터, 의사코짱, 의사오끈, 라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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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른자,
엄마 차는 이따가 먹어. 짜, 기침, 짜, 기침.
가차, 기체, 응, 노래, 노래, 노래. 뿌.
근데 강아지들은 이빨이 무서워한대.
응. 응. 왜?
왜냐하면 이빨이 보여지면 자기를 공격하는 것 같이 보이니까 무섭대.
응. 응. 그럼 어떻게 해야 된대?
이빨을 안 보여주고 착
응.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먹이를.
응. 그냥 초코빵 살 거야?
엄마, 이거 엄마 가방 안에 넣어줘.
어? 이거 엄마 가방 안에 넣어. 어, 그래. 그거 젤리 살 거야?
응, 아니.
오케이. 그 두 개 살 거야? 잠깐 엄마도 골라. 엄마 이 빵. 오랜만에 이거 먹어보자. 맛있겠다. 맞다.
이거 그 언니 장난감 있잖아.
누구야?
응. 모르겠네. 아, 이거 피카츄, 피카츄. 레아, 빨리 와.
언니 안 들리나?
우리가 먹은 거.
응? 이거 샀어. 언니랑 같이 먹자.
응? 언니 무슨 맛 먹을래? 언니 파란색. 어?
응, 뭐랄까? 요거. 응, 야, 포도.
포도.
아, 어찌 그? 아, 맞춰.
グッとパーで別れましょう。
わかれた。わかった、わかれました。わかった。
<laughs> いってらっしゃい。
赤ちゃん、赤ちゃん。근데 나 이쪽 가요. 그치, 엄마 이런 말이だから 엄마 귀가 아직도.
귀가 아직도 아파? 침 삼키자. 꿀꺽. 삼켰어? <laughs> 이제 집에 가자.
엄마 뭐?
왜 짜증이 났지?
안 먹을 겁니다.
에이? 만두가 사람이 되는 거. 만두를 먹으려니까 갑자기 발이 뿅뿅 손이랑 발이 나와가지고.
일치미도 있고.
엄마 안 할래 이거.
브로코쇼. 응, 코리안 고추장.
<laughs> 고추장도 있어?
고추장도 있고. 응. 가라시.
다시 거랑 안 넣은 거.
이거는 넣은 거, 이건 없는 거. 고기만 있어, 고기만. 이거 먹어, 알겠지? 응.
음,
맛있어.
맛있어?
엄마 한 개 더 줘.
어,
응.
음,
우와.
아니.
엄마 좀 책 아웃이라고 좀. 책 아웃.
오, 어떻게 알았지? 진짜,
뜨겁다, 뜨겁다, 지금.
너무 뜨거워.
후후해, 후후.
후후해.
아빠 여기도 만두 있어.
어, 자, 만두 나왔어요. 만두 먹어요. 할까봐. 금방.
캬.
<laughs>
<laughs> 연필 깎기인가? 아. 프라바룬. 하이. 이따가 풀어줄게. 오하지키와 이라나이 가오 접을 수 있는 거 이거 사줘야겠다.
깜빡.
이거는 미안.
귀엽다, 그지? 가위도 있어. 가위 봐. 가위 엄청 조그만해. 맞아, 있어, 있어.
어, 있어, 있어.
이것 봐. 스미코구라시 휴지통.
아, 아빠 이거 있어.
그래?
있어. 응, 있어.
음, 그건 파란색.
이거 없어.
진짜 많다.
엄마 이것도 게시고무야.
그것도 게시고무야.
응.
핑크.
그래.
엄마가 들어줘.
하이.
오.
손수건이네.
이거 연필 봐봐. 이름이다.
大丈夫? 소스 넣는 통이야 이거. 이렇게 해서 소스 넣는 거래. <laughs> これめっちゃ可愛いじゃん。
나 도시락.
ケチャップボトル。
와, かわいい.
신마스 사면 가 나온대 여기.
맛은 요거 지어놨으니까.
신마스 그거 그냥 사지 뭐.
지금.
포켓몬 학습장.
아니,
도라에몽 학습장. <laughs>
What?
아니.
막 이런 거 산수.
와, 엄청 많네. 이것도 귀엽다. 리라쿠마 스티커 그지?
응. 봐봐, 뭐 먹고 있어.
완전 귀엽. 시원해 이제 좀?
응.
그렇게 하니까 좀 시원해?
응.
선풍기 딱 쐬고 있어.
모두 앞으로, 앞으로 하니까 앞으로 가네. 모두 앞으로 가세요. 야, 스티커 안 줄 거야. 왜냐면 진짜 스티커 잘했으니까 받았거든.
그래 시원해 이제?
응, 엄마가 해줄까.
아니 엄마 안 해줘도 돼. 애기 해.
엄마가 손부기 아니, 손 넣으면 엄청 위험해.
맞아 맞아. 넣으면 돼 안 돼?
큰일 나. 안 돼.
선풍기 안에 손 넣으면 안 돼.
응.
어. 날씨가.
파인애플?
음.
그래?
그래 그래.
어때 이거?
좋아 좋아.
아주 훌륭하군.
하이.
뭐야, 이것도 뭐야? 아니, 반복해.
가자.
자, 가자.
언니야, 피카츄 나온다.
<laughs> 어디서 보자.
피카츄 나온다. 여기.
진짜? 귀여워.
피카츄 빨리 불러. 엄마 됐어. 와. 엄마 됐어.
이렇게 해서. <laughs>
언니가 불러줄게 좀.
아.
와, 언니 했어.
오!
아,
빨대를 새 걸로 바꿔봐.
안 돼.
<laughs> 응.
엄마 여기 지워봐. 오, 엄마. 끝. 따봉.
엄마 따봉! 어디 가는데 또? 또 놀러 가나? <laughs>
엄마 요거. 엄마 요거.
응, 엄마 해줄까? 해줄게.
지하지 않은 거 못하겠다. 와! 엄마!
엄마 따봉. 또 가? <laughs> 오, 오, 오. 잠깐, 잠깐, 잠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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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봐봐, 엄마. 하나, 둘. 하나, 둘, 셋. 엄마 이거 슬라임.